이거 가잖아. 낚았습니다. 아, 이게 맞네요. 예. 며칠 사이에 엄청 가을이 됐습니다. 어제 그저께만 해도 더운데? 이런 생각이 좀 들었는데 곳에 가을 같은 날씨네요. 안개가 끼니까 가을 느낌이 납니다. 가을이 돼도 매듭을 왜 저기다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이 여름에는, 여름 새벽에는 이런 안개가 별로 잘 안 끼거든요. 그냥 덥지. 으 이러면서. 그리고 물속도 가을일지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Let's go! <laughs> 아니, <laughs> 봤어요, 봤어. 걸면 어떻게 꺼내? 이쯤 되면 드는 생각, 대어만에 수배나 던지러 갈걸. <laughs> 아, 귀여운 배스 한 마리 딱 나왔습니다. 제가 저 위에서도 crankbait 입질을 받고 여기서도 crankbait 입질을 받아서 아, 고기가 분명히 있는 것 같은데 아, 왜 낚시가 안 될까 하면서 철수길에 마지막으로 안에 한번 던져보자 했더니 요런 배스가 한 마리 탔다고 물어주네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럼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 배스를 낚는 가장 쉬운 방법, 꿀팁배스. 아, 입질도 없었어요. 입질도. 아, 아침 저녁으로 시원한 바람이 불길래 약간 가을 배스 이런 느낌으로 나와봤는데 딱히 입질은 없길래 웜을 던졌더니 아, 풀인 줄 알고 싹 끄는데 왼쪽으로 가더라고. 그래서 챔질했더니 귀여운 배스가 또 나왔습니다. <laughs> 또 물고 늘어지네요. 이거 보세요. <laughs> 작은 고기들이 계속 나오는, 계속 반응하는 것 같아요. 뭐 요, 요런 계절의 특징이죠. 예, 뭐 초가을, 늦여름, 뭐 한창 작은 고기들이, 예, 루어를 한참 댐비를 뗍니다. 큰 고기들은 다 어디 갔을까? 봄에 그렇게 잘 나오던.
한 번 더. <laughs> 아, 거기 <laughs> 진짜 작은가 보다. 아, 또 오기가 생기네. 일단 잡아볼게요, 저거. 이거 봐, 끌고 가잖아. 안 작네. <laughs> 야, 이만한 배스가. 예. <laughs> 아니, 제가 여기다가 던졌는데, 제가 조금 전에 조그만한 거 한 마리 낚았잖아요. 그래갖고 여기다 딱 던졌는데, 아니 또 쭉 끌고 가더라고요. 던지면 왼쪽으로 끌고, 던지면 오른쪽으로 끌고, 던지면 왼쪽으로 끌고 가. 결국에 잡아냈습니다. <laughs> 역시 안 나올 땐 웜이 짱이에요. 아, 고기 있네요. 아, 대충 알 것 같습니다. 아, 뭔가 이제 알 것 같아요. 알 것 같아요. 아, 이제 첫 고기 낚을 때만 해도 감이 없었거든요. 아니, 물이 이렇게 흙탕이고 뭐 이렇게 딱 분위기가 이렇게 한데 같은 데서 버즈베이트 반응도 없고, 아, 뭐, 아, 뭐 고민이 있었는데, 여기, 여기도 이런 데도 원래 버즈베이트 쳐야 되잖아요. crankbait 석축에서 따닥 물어줘야 되는데, 음, 알 것 같습니다. 지금 한 마리 일단 낚아보고. <laughs> 걸, 걸림이 엄청나네요 여기. 아무래도 여기가 이제 물이 이렇게 쓸려 나가니까 여기는 흐름이 늘 있겠죠. 흐름이 늘 있어서 아마 여기는 퇴적물이 못 쌓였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안에는 막 다 돌들이 이렇게 있겠죠. 흔히 채널, 채널이 이렇게 있으면 이쪽, 이쪽 면들에 지금 그래서 반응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베이트 피시도 있고, 아까 나왔던 데도 저렇게 걸어가 보니까 저기도 베이트 피시가 이렇게 있더라고요. 생각에는 조금 전에 줄이 이렇게 늘어져 있어 가지고, 그쵸? 역시 줄이 이렇게 늘어져 있어 가지고 다 긁혔네요. 흐름이 있는 곳이다 보니까 챔질이 정확하게 안 된 것 같아요. 낚아 보겠습니다. 아, 크지 않아. 아, 물빨이 있어서 툭 치는데 라인이 확 가기. 아, 큰데. <laughs> 아, 한 마리 낚았습니다. 제가 뭘 힌트라고 생각했냐면, 저희 지금 물 넘어가는데 보면은 막 이렇게 베이트 피시가 이렇게 톡톡톡톡 튀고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도 지금 위치 받은 데 보면 베이트 피시가 가는 멸치만한 베이트 피시가 그냥 탁탁탁탁탁 있어요. 그래서 아, 이렇게 생긴 친구들이 있고, 요쪽으로 오면 올수록 약간 흐름이 좀 생기거든요. 왜냐하면 저쪽에 물 빠져나가는 데가 있어 가지고 물을 퍼올리는 관개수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에도 수, 수, 수류가 생기니까, 아, 아직은 약간 여름이라 흐름과 베이트 피시인가 생각을 갖고, 아, 제가 여기서 입질을 받고 나니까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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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을 했는데 작은 고기였네요. 아, 조금만 더 해보겠습니다. 고만한 녀석이 사 인치짜리 배스가 사 인치짜리 웜을 그냥 두 번만 더 던지자. 한 번만 더 던지고 가라네. <laughs> 저긴 던지면 나오는구만. 제 생각에 약간의 힌트는 된 것 같아요. 저기도 흐름이 있는 자리고, 여기도 오른쪽에서 지금 관개 수로에서 물이 콸콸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도 흐름이 있을 거예요. 원래는 이제 요런 데만 흐름이 있겠지만 문을 열어서 저기도 흐름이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흐름이 있는 자리에서는 지금 입질이 들어옵니다. 아침 저녁으로 엄청 싸늘싸늘해졌잖아요. 아, 아까 아침에는 뭐 십구 도, 뭐 이십 도 이렇게 찍히던데 지금도 사실 기온은 이십사 도밖에 안 돼요. 그래도 아직 수온은 많이 떨어지지 않아서 여름인가 봅니다. 배스를 낚는 가장 쉬운 방법. 어, 피난다. 꿀팁배스. 나이스. 네, 한 마리 더 낚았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하류에서 무너미 근처에 있는 어도라고 하죠. 어도에 물이 이렇게 콸콸콸 흘러가는 흐름이 있는 곳에서 입질을 받아냈단 말이에요. 오전에 아주 이른 아침에 낚시했던 딱 좋아 보이는 그런 포인트들보다는 흐름이 있는 곳에서 입질을 받았으니까 아직은 포인트에 붙기보다는 흐름에 좀 더 의지하고 있나 라는 판단을 가지고 여름 낚시를 좀 진행을 해봤습니다. 지난 몇 주 동안 보여드린 포인트들이랑 크게 다르지 않죠? 어, 물론 장소는 다르지만 여기도 이렇게 보가 있고 그 수중보에서 떨어지는 물들이 콸콸콸 쏟아지는 흐름이 있는 곳에서 섀드웜을 이렇게 또 쉽게 한 마리 낚아냈습니다. 배스를 낚는 가장 쉬운 방법, 꿀팁 배스. 아직은 여름입니다.
아, 고기 잘 나오네요. 뭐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여울에서 통 치고 흘려주면 통 치고 쭉 가져가는 입질이 진짜 재밌습니다. 어, 오늘 뭔가 가을 낚시를 좀 진짜 생각을 하고 왔거든요. 그래서 루어들도 처음에는 뭐 buzzbait라든지 뭐 crankbait라든지 뭐 spinnerbait 이런 걸 준비를 했어요. 했는데 역시 사람이 마음이 좀 이르고, 예, 물속은 아직 한참 여름인 것 같습니다. 고기 잘 나옵니다. 이렇게 흐르는 물에서 낚시하는 걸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이렇게 흐르는 물에서 낚시할 때 조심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지금 저처럼 물에서 좀 멀리 서는 거예요. 아까 요 보위에서 낚시할 때에도 제 그림자가 물에 비치는 거를 되게 조심해 가면서 낚시를 했거든요. 이런 데 있는 고기들은 얕은 데 있다 보니까 자기가 사냥을 하고 있어도 항상 이 새 친구들한테 쪼아 먹히던 버릇이 있어서 그림자가 슥 지나가면 확 빠져버립니다. 그래서 그렇게 넓지 않은 포인트에서 낚시하잖아요. 해를 마주보고 있다면 크게 신경 쓸 필요 없지만 지금처럼 해를 등지고 있을 때에는 그림자가 수면에 들여오는 걸 약간 걱정을 해가면서 낚시를 하면 조금 더 쉽게 낚아낼 수 있습니다. 두 마리 잡을 거 세 마리 정도? <laughs> 그런 느낌으로 낚을 수 있어요. 어, 비 오고 물 많을 때 들어오면 진짜 좋겠다. 이 안에 막 덩어리 득식을 득식을 있을 줄 알았더니 또 그건 아니네. 나이스. 나오는구나. 너를 잡기 위해. 여울을 탔어요. 낚았습니다. 아, 이게 맞네요. 예. 아, 뭔가 오늘 정말 <laughs> 가을 생각하고 왔는데, 아, 확실히 여름입니다. 지금 보이시죠? 이쪽에 이렇게 여울이 콸콸콸콸콸 떨어지고 있는데 뭐 풀이 이렇게 싹 있단 말이죠. 풀 속에 싹 숨어서 한 마리가 있을 것 같아서 첨벙첨벙 캐스팅 하지 않고 피칭으로 싹 밀어 넣었더니 사실 들어오자마자 입질 한번 받았었어요. 근데 싹 딴 데 캐스팅에다가 마지막에 신중하게 싹 밀어 넣으니까 들어가면서 쿡쿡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꺼냈더니 배스다운 배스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 기분 좋네요. 배스를 낚는 가장 쉬운 방법, 꿀팁배스. 좋았어, 배스. <laughs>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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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맞았어. 피딩한다. <laughs> 잠자리 먹으려고 때린다 야. 옆으로 가죠. <laughs> 리로리로리로리로리 리로리로리. <laughs> 아니, 사 인치짜리 배스가 사 인치짜리 웜을 물고 떡 하고 나오네요. 아, 친구 크게 될 녀석이네. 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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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야, 어떡하냐. 네, 낚을까요? 아, 네. 어쨌든 이렇게 또 한 마리 낚았습니다. 아, <laughs> 귀요미 배스가 패기 있게 거의 뭐 비슷한 사이즈의 웜을 빵 때려잡고 나왔는데요. 이걸 물고 또 쫄쫄쫄쫄쫄 가더라고요. 아, 이 친구 크게 될 녀석인 것 같습니다. 어, 오늘 배스낚시 여러분들과 같이 해봤는데요. 사실 보여주고 싶었던 낚시는 뭔가 이 가을, 초가을에 할 수 있는 낚시들이었어요. 곧 뭐 추석도 있고 하니까 초가을에 할 수 있는 낚시들을 좀 보여드리려고 여러 가지를 준비했는데 아직은 조금 이른 것 같습니다. 역시 구월 초는 아직은 여름, 요 <laughs> 여름 끝을 부여잡고 있는 느낌이 강합니다. 뭐 아침 저녁으로 날이 선선하고요. 지금도 이렇게 해가 빵빵 내려쬐고 있지만 바람이 싹 불면 시원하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요런 낚시가 한 이 주 내지 일주일 정도는 더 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조금 선선한 날씨에 마지막으로 즐길 수 있는 여름 낚시 이번 주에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꿀팁 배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